반갑습니다. 벌러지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아주 귀엽고 아주 착한 친구들이 들어왔습니다. 눈치를 좀 보긴 하는데 세상에 좀 지은 죄가 없어도 이렇게 눈치를 보는 친구들이긴 하지만 아무튼 너무 오랜만에 제가 벌러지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파충류도 취급하고 많이 했지만 또 조금 또 좋은 기회에 또 건강한 친구들을 수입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자, 이 친구들은 아주 덩쿨이 많이 있고 뭔가 좀 저 끝에 한 마리 보이죠? 자, 원래 자고 있는데 제가 지금 깨워가지고 퇴근하기 전에 찍는 거라 조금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데, 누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눈치 봐, 아이고 눈치 봐요. 아이고 그냥 자는데 그냥 깨웠어. 어? 아이고, 그죠? 애들이 상당히 눈이 아주 따로 돌면서 눈치를 보는 그런 친구들인데, 지금 여러 마리 있는데 지금 불을 아까 제가 꺼놨다가 좀 켜갖고 몇 마리 없어요. 지금 다 숨어 들어갔습니다. 얘들은 이제 베일드 카멜레온. 자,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이 친구들은 누가 봐도 아주 유명하고 또 보급종으로 많이 사육을 하는 카멜레온 중에 한 종입니다. 그죠? 여러 마리가 있고 좀 사냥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지금 제가 오늘 충분히 낮에 밥도 많이 주고 퇴근하기 전에 지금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정보랑 좀 기본적으로 좀 우리 친구들 키울 때 좀 알아야 될 그런 좀 필수 사항 몇 가지 알려드리고 다음에 또 이제 기회가 되면은 먹방이나 이런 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베일드 카멜레온 베이비인데요. 자, 인사 한 마리 나와 있으니까 이 친구 인사 한번 합시다. 안녕. 안녕하세요. 눈치 봐요? 아, 내가 뭐 잘못했나? 가만 있어봐. 내가 귀뚜라미를 너무 많이 먹었나? 어떡하지? 걸렸나? 그런 표정이야, 그죠? 아이고, 이쁜 친구인데요. 자, 이 친구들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사육 정보랑 좀 간단한 팁 같은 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가게가 좀 좁아요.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게가 크지 않기 때문에 좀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세팅을 좀 해놨는데, 자, 여기 헤르만 친구들 들어왔는데 이 친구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리뷰를 하는 걸로 하고, 자, 우리 카멜레온 딱 보면은 왠지 좀 키우기 어려울 것 같고, 그죠? 아, 내가 이거 잘 키울 수 있을까? 가격도 솔직히 말하면 게꼬나 끄레에 비해서는 조금 좀 고가 종이죠, 그죠? 좀 비싼 종이기 때문에 카멜레온 쉽게 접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많이 가격도 내려갔고, 그 다음에 보급이 되다 보니까 사육 정보 같은 것도 많이 올라오죠. 자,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고 정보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예전에 여기 사업을 하기 전부터 파충류 관리하는 일도 했었고, 그때도 카멜레온부터 뱀 이것저것 많이 취급했었는데, 자, 개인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 좀 팁 같은 거 그런 걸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온도는 일단 25도에서 28도잖아요. 근데 이게 주간 야간이 조금 다릅니다. leopard gecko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친구들은 낮에 한 스팟을 틀면서 한 25도 이상으로만 이렇게 유지해 주시면 충분히 온도가 가능하고요. 스팟은 이제 이렇게 한 30cm 정도 떨어뜨려서, 너무 가까이 하면 얘들 애기들이고 또 이렇게 더워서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이렇게 핫스팟이랑 쿨 존이랑 이렇게 좀 나눠 가지고 해주시는 게 상당히 좋겠습니다. 스팟 같은 경우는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매장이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해놨는데 여러분들 집에 구조에 맞게끔 설치를 해서 30cm 정도 이렇게 안전하게 떨어뜨려 놓고 사육장의 한 부분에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지금 계속 눈치 보죠? 자, 우리 친구 촬영하는 걸 알고 자꾸 이렇게 얼어갖고, 아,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왜 그러지? 그런 지금 표정인데요. 자, UVB 똑같죠? UVB 주행성 파충류니까 하루에 4-5시간. 이건 제일 기본적인 거고, 자, 온도는 낮에는 25도 이상, 28도에 30도, 조금 고온입니다. 여름에 상관없고 겨울에만 조금 주의하시면 되겠죠? 네. 우리 스팟을 파충류 키울 때 무조건 트는 줄 아는데 집이 더우면 이거 트실 필요 없어요. 너무 더워도 안 좋아요. 온도를 적당히 또 이렇게 그 평균 그 수위를 지켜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꾸준한 거, 갑자기 온도가 변하면 쇼크가 오죠. 사람도 감기 걸리듯이 이 친구들도 온도에 그런 변화에 민감하니까 그런 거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야간엔 좀 추워도 괜찮습니다. 한 19도, 20도, 18도, 20도보다 조금 아래까지, 안팎까지 상관없습니다. 야간에는 오히려 좀 시원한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니까요. 야간엔 그냥 일반 가정집 온도면 충분히 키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먹이는 어떻게 하느냐? 자, 귀뚜라미, mealworm 다 좋은데 귀뚜라미가 어떤 종이든 마찬가지죠. 귀뚜라미들이 훨씬 반응이 좋고 영양가가 좋다는 거 기호에 맞게끔 잘 주시면 되고요. 다른 영상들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귀뚜라미, mealworm 둘 다 잘 먹어요. 카멜레온들이 밥을 많이 안 먹는 줄 아시는데 엄청 잘 먹습니다. 애기 때부터 혓바닥으로 아주 진공청소기 혓바닥 눈치 보고 있죠. 또 자기 얘기하는 거 알고 눈치를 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육장 전경인데요. 대충 얘기 안 하셔도 아시겠죠? 매달려서 놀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샵에서도 vine 같은 거 많이 판매하고 있고요. 코르크보드에다가 감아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또 꾸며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달려서 이렇게 손으로 찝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 높을수록 좋아요, 사육장은. 근데 애기 때는 이제 그렇게 높지 않아도 활동을 충분히 합니다. 성체됐을 때 조금 높은 그런 유리장이나 이런 걸로 vivarium 꾸며주시면 더욱 좋겠죠. 자, 습도랑 물인데 제일 중요한 게 카멜레온은 이제 움직이는 물을 먹는다라는 그런 아주 꼭 지켜야 될 불문율이라고 알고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드리퍼를 설치하기가 좀 어렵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좀 카멜레온 입문을 꺼리는 분들이 계시죠. 자, 거기에 대한 팁을 제가 오늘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자, 어? 한 마리 더 나왔어. 야, 걸렸냐 우리? 야씨, 숨어서 몰래 귀뚜라미 먹다 걸렸니? 그리고 지금 친구가 계속 말하고 있죠. 친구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그죠? <laughs> 친구 보이시죠? 눈치 보는 친구 저 뒤에 또 나왔어요. 숨어있다가 불 켜니까 이제 또 벌써 밤이 지나갔나? 이러고 나오는 거야 지금. 아주 원초적인 친구들입니다. 저기도 한 마리 있죠? 저기도 움직이죠? 네. 이 친구는 이제 자러 들어가는 친구. 자, 물방울이, 자, 물이 움직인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간단하게 드리퍼, 우리가 dripper를 사용하는데 dripper가 뭐 패드립, 색드립 뭐 이런 드립이 아니고 이렇게 물을 드랍한다, 떨어뜨린다 해서 dripper죠. 이렇게 물에 파장이 있고 물이 움직여야지 먹는다는 개념인데, 이거 물론 좋습니다. dripper 비싼 거 설치해갖고. 근데 이게 좀 어렵잖아요, 솔직히. 그죠? 돈 주고 사기도 좀 그렇고 만들기엔 또 귀찮고, 그렇다고 물 맨날 떨어뜨릴 수도 없고. 자, 이런 거 어떻게 하느냐. 사람도 마찬가지로 물 하루 종일 안 먹죠. 도마뱀 더 그래요. 도마뱀 같은 경우는 사람보다 먹는 용량이 작기 때문에, 이거 물론 이거 100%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오랫동안 키워보면서 경험했던 그런 꿀팁이니까 그거는 뭐 무조건 이렇게 하면 뭐 된다 이게 아니라, 근데 이렇게 해도 무관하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뭐 다른 파충류 매니아분들께서 아, 이게 야매인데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잘 키워왔어요, 지금까지. 자, 어떻게 하시냐면요, 주로 이제 저희가 그 만약에 학생분들 학교가 있잖아요, 그죠? 카멜레온 키우고 낮에는 학교 가서 이제 수업하시고 또 저녁까지 학원 갔다 오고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근데 얘들이 물을 섭취하는 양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사람 모양 한번 먹으면 또 버팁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물론 항상 물이 떨어져 갖고 먹고 싶을 때 다 줄 수 있으면 좋은데, 그 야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 벽면에다가, 은신처럼 벽면에다가 이렇게 분무기를 얇게 분사하면서 이 윗부분 있죠? 좀 보여드릴게요. 물 먹는 거를 아까 찍었어야 되는데, 아, 먹는 얘들 안정을 좀 주느라고 제가 촬영을 일부러 안 했어요, 아까. 얘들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은 위에다가만 부분적으로 이렇게 뿌립니다. 그러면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죠? 비 오듯이. 그죠? 그죠? 얘들 눈에 보이거든요, 이게. 목이 마르잖아요? 그럼 가가지고 바로 핥아 먹어요. 저 봐. 먹어. 놀랐어? 움직이면 얘들이 이렇게 반응을 해요. 그래. 뭐 물론 놀라서 그런 것도 지금 있지만, 아까 그 요거 떨어지는 걸 먹는 걸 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영상에 담지 못한 건 좀 아쉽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가 이제 있으면은 요 주변에다가 윗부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막 물을 떨어뜨리면은 물방울이 움직이는 걸 보고 가갖고 그 부분 많이 핥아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물방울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움직이지 않아도 그 부분을 엄청 핥아먹어요. 목마르면. 그 정도 하루에 한두 번만 그렇게 섭취를 해도 충분히 얘들이 수분 섭취가 되기 때문에 막 사람처럼 물에 막 몸의 80% 이상이고 이런 생물들은 얘들이 솔직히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키워도 저는 충분히 5년 넘게 사육을 해왔던 기억도 있고, 전시회 이런 거 할 때 드리퍼가 뭐 설치할 수 있으면 더 좋아요. 하지만 그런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한 가지 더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 스포이드의 원리인데요. 여기 이제 스포이드가 이렇게 떨어뜨리면 한 방울씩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거 제가 힘을 줘야 되거든요. 자, 떨어지는데 여기에 이제 그 바람이 안 통하고 막혀 있기 때문에 한번 쭉 빨았을 때 여기에 고여있던 물들이 밑으로 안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미세하게 금을 내놓거나 바람을 조금만 바늘로 한두 구멍 이렇게 뚫어놓으면 그 바람이 통하면서 이 스포이드의 물이 천천히 떨어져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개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드리퍼를 직접 만들 수가 있다는 건데, 요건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좀 저렴하게, 아니, 물론 뭐 돈 많으신 분들은 직접 사서 쓰셔도 그게 제일 좋아요. 근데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런 편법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려봤고, 자, 그거 만드는 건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또 한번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뭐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뻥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요령이 있으면 얘들 쉽게 사육이 가능한 애들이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제 그 주의할 사항을 좀 알려드릴게요. 얘들이 눈병이라는 게 있어요. 파충류들이. 그죠? 개코들도 있고. 제가 무조건 키우기 쉬워요, 얘들 뭐 만만해요, 그냥 안 죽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또 하면 안 되거든요. 그죠? 눈병에 조금 노출이 될 수 있는데, 이 친구들이 눈병이 오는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사육장에 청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오는 기생충 감염이나 뭐 바이러스, 박테리아 이런 게 있겠죠. 자, 저 같은 경우는 사육장 바닥재를 아예 쓰지 않습니다. 그래야지 먹이 반응도 더 좋고, 그 다음에 위생적으로도 청결하고, 친구들이 뭐 배설물을 이렇게 하는데 한 일주일이나 한 열흘에 한 번 정도 체크하셔가지고 사육장 전체적으로 청소를 좀 해주시고, 이렇게 그 덩쿨이나 나무에 있는 배설물도 조금 닦아주시면서 청결을 유지하시면은 질병이나 이런 거에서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이게 이제 비바리움 꾸며놓고 키우고 이러면 너무 이쁜데 그 손이 좀 많이 가요. 그래서 처음 베테랑들이나 고수분들, 많이 이제 매니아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충분히 사육 커버가 됩니다. 근데 이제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저희 많아요. 벌러지 같은 경우는 입문자를 위한 좀 샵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를 이제 감안하면 저 같은 세팅을 하시는 게 보기에는 조금 단순해 보일지 몰라도 키우시는데 상당히 효율적이라는 거, 그런 거 한번 알려드리고, 자, 얘들은 낮과 밤이 좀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서 집이 뭐 하루 종일 밝은 집이거나 이러면 물론 주행성 파충류긴 해도 집이 하루 종일 뭐 너무 시끄럽고 밤새 막 TV 보고 게임하고 이런 집이면 밤에는 뭐 조명을 안 켜주셔도 되니까 좀 어둡고 좀 서늘한 곳에, 바람 잘 통하는 곳에 사육장을 좀 옮겨놓고, 낮에는 또 좀 시끄러워도 조명 켜고, 이런 식으로 정확한 그 밤낮의 주기를 애들한테 알려줘야 얘들이 편하게 성장을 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아서 거식도 안 걸리고. 근데 저는 카멜레온 거식은 거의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진짜 막 죽기 직전까지만 어디 아프거나 이런 거 말고는 얘들 되게 잘 먹더라고요. 오늘도 지금 귀뚜라미 한 3, 40마리 먹었어요. 근데 지금 영상 찍으려고 또 먹을까 해서 좀 풀어놨는데 애들이 이미 뭐 자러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이 친구만 나와서 좀 눈치 보고 있는데, 아무튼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이 먹방은 뭐 다음에 저희 벌러지는 뭐 잘 먹는 거 많이 아시죠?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방치형 사육을 좀 추천하는, 물론 사람마다 다 노하우가 다르고 사육 방법이 달라요. 기본적인 그런 지식이 있더라 하더라도 또 파충류 같은 경우도 사람 모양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애는 좀 대충 해도 잘 살고 어떤 애는 아주 잘 해줘도 뭐 그럴 수가 있습니다. 생명이기 때문에 그걸 함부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들 자는 데가 정해져 있어요. 좀 밑에 가면 다 숨어 자고 있는데 보일려나 모르겠다. 저는 지금 이 카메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찍힐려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자, 그죠? 전체적인 사육장 전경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다른 파충류 전문 크게 하는 샵보다는 좀 추리할 수 있어요. 저도 인정합니다. 뭐 애들 건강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간단하게 베일드 카멜레온의 정보를 알아봤는데, 이 기본적으로 카멜레온 사육 방법 비슷하긴 하지만 종에 따라 뭐 잭슨이나 뭐 피셔 이런 애들은 또 달라요. 조금씩 또 다른 부분이 있는데, 저도 이제 돈이 좀 없어서 <laughs> 베일드를 많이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오랜 경험이 있어서 이 정도를 지켜주셔도 충분히 사육이 가능하고, 뭐 변수가 있으면 이제 또 질문을 하거나 케어 방법을 아셔갖고 또 경험을 쌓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벽은 못하지만 그래도 얘들이 탈출할 수 없을 정도의 최대한 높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매달려서 왔다 갔다 하는 걸 좋아하니까 너무 낮은 사육장이나 이 매달릴 곳이 없는 곳에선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 부분만 확실하게 유의하시면 사육하시는데 아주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날씨가 이제 뭐 황사가 또 시작됐어요. 그죠? 이게 뭐 죽으라는 거죠. 그죠? 담배를 제가 끊었는데 뭐 담배를 피는 거나 뭐 끊는 거나 별로 차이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도 황사 먼지 조심하시고 항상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자, 얼마 전에 그 옛날 영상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좀 어려서 철없을 때, 생각 없을 때 찍은 영상 중에 제가 했던 좀 비속어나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질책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또 개념이 없을 때가 있어갖고 제가 사람이라는 게 참 이런 거를 똑같은 실수를 안 하면 될 거야 생각해서 제가 그 영상은 두고두고 보면서 다시는 그런 실수를 안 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게 어린 친구들도 보고 또 여러분들이 보는데 개인적인 견해나 그런 걸 너무 쉽게 말한 게 아닌가. 앞으로는 좀 더 신중한 그런 벌레쟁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 할인 이벤트 하고 있기 때문에요. 다른 샵보다 조금 몇천 원 차이 좀 나지만 세트나 이런 거 서비스 이런 거 좀 많이 하고 있으니까 봄맞이 할인 이벤트 5월까지 시작합니다. 그거 이용하셔갖고 조금 더 저렴하게 한번 입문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해 보네요. 자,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베일드찡, 안녕히 계세요. 안녕. 눈치? 그래.